제가 북한 가서 공수해 왔는데 보람이 없습니다, 지금.
그러게. 아, 이거 진짜 평양에서 공수해온 거. 이거 대단히 북한 맛이네요.
음.
아, 이런 말은 내가 이거 쓰지 말아야 되겠는데 하면서도 불쑥불쑥 뭐 그러니까 우리 집 사람이 그더니 뭘 사랑한다고 누가 하고. <laughs> 제일 최근에 재미나게 본 거는 우영우.
U to the young to the U.
전에 북한 방송 개방 얘기하신 적 있는데 혹시 북한에 계실 때 한류 드라마 같은 거를 몰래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 원래 제가 대단히 많이 봤죠.
몰래 봐도 되는 거예요, 근데?
안 되죠. 큰일 나죠.
아, 그래요? 혹시 어떤 거를 몰래 보셨어요, 그러면?
제가 제일 먼저 한국 영화 제일 먼저 본 거는 태백산맥이란 영화를 97년도에 제일 먼저 봤고, 그 다음부터 완전히 한국 영화와 드라마에 빠져가지고 2000년대에도 봤는데, 2000년대까지만 해도 어땠는가 하면, 우리를 말하면 재래시장이죠.
네. 음. 네네. 네네. 네네.
재래시장에 척 가면요, 재래시장 입구에 그 한국 영화와 드라마를 판 아줌마들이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하는, 옷을 이렇게 입고 이 옷을 이렇게 척 벗기면 여기에 한국 영화, 그때는 USB 그 스틱이 아니고 다 CD, DVD 그 디스크.
네네. 디스켓 막 이런 건가요?
북한에서는 이걸 보고 알판이라고 하거든요.
알판.
알판.
네네.
이걸 이렇게 하면 여기에 이게 쭉 이렇게 하면 이게 다 알판이에요. 한국 영화 알판.
오.
그리고 이 영화도 뭐 위에 뭐 전쟁물, 북한에서는 전쟁물이라고, 우리는 액션이라고 하는데 북한에서는 전쟁물.
네. 네.
그 다음에 우리 러브스토리한 북한에서는 사랑물. 그 다음에 역사 하면 역사물, 이렇게 부류별로 아줌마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딱 서 있다가 저 같은 사람이 나타나면 이 아줌마들이 이 센스, 북한에서는 냄새를 잘 맡는다고 하거든요. 딱 보고, 아, 저 사람이 돈이 좀 있는 사람이고 저 사람이 돈 정도 있으니까 한국 영화 드라마나 볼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내가 지나가잖아. 장마당 저 재래시장에서 뭘 살려고 그러면 눈길을 안 보냅니다. 내가 이렇게 지나갈 때 옆에 이쭉 보면서 옆에 아저씨 한국 영화 하나 안 보시겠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난 눈길 절대 안, 누가 보면 모르게. 그러면 나도 지나가다가 어떤 영화 있게요? 그러면 최근에 들어온 거요. 어떤 영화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 지나가다가 그래요? 재미난가요? 그러면 그러면 하나 먼저 가져다 보시겠어요? 이거 첫 번째는 서비스로 돈 안 받을게요. 그래서 첫 번째는 돈 안 받고 줘요.
아, 진짜요?
돈 안 받고 줘. 그러면 아, 그럼 한번 보죠.
네.
그러면서 그때는 알판으로 보고 재미났다 하면, 그러니까 또 지나가다가 아, 좋은 영화 또 있어요? 있어요. 그러면 이번엔 또 뭘 달라? 그러면 이 여자가 주면서 아저씨 지난번 꼭 내가 공짜로 드렸는데 오늘은 좀 돈 좀 더 주세요. 뭐 이러면 또 딜 하지. 그래서 그때 겨울 연가던가요?
겨울연가, 그쵸.
그 다음에 가을동화, 겨울연가, 그리고 하얀거탑.
아,
그때 하얀 거탑이라는 영화도 있었어요.
어, 네.
그다음에
북한에서 하얀거탑도 인기가 많았나 보네요.
울사들에 대한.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재미나게 본 건 불멸의 이순신하고 대장금이었어요.
네. 아, 그러면은 그 대장금 하면은 그 이영애 배우님의 위상이 대단했잖아요.
우영애.
그 탈북 전에는 어떤 한국 배우들 알고 계셨어요, 그러면은?
저는 그 한국 배우 뭐 이름 여배우는 내가 뭐 정확히 딱 누구다라고 그 딱 저 기억한 건 없고,
네네. 네.
그때 파리 여인이라는 그 드라마가 북한에서 돌았어요.
아,
근데 파리 여인의 여주인공 이름이 김정은이야.
네네. 아, 맞죠, 맞죠. 네네.
<laughs> 김정은이 그래서 야, 이거 북한에는 김정은이라는 이름 싹 다 바꾸거든요.
음, 네네.
북한에서는 김씨 일가의 이름은 못 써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런 표현은 못 씁니다.
네네. 의원님 근데 가끔 노래하시는 유튜브 본 적 있거든요?
네.
근데 보다 보니까 남한 케이팝을 전혀 모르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남한 케이팝 최근에 그 알고 계신 거 있습니까?
저는 남학 케이팝을 진짜 몰라요.
진짜 몰라요.
그럼, 예, 진짜 모르는데, 예.
아, 근데 잠깐만요. 의원님 한국, 아니, 남한을 오신 지 6년 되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케이팝을 하나도 모르신다고 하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거 지금 해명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게, 이게 진짜 나는 이거 보기는 좋아하는데 최근에 와서는 이제 케이팝을 좀 몇 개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지금 요새 한국에 와서 달라진 삶이요.
네네. 음,
나 북에 있을 때는 북엔 저녁에 할 일이 없어요.
네.
집에 들어오면. 그러니까 저녁에 집에 들어오면 한국 영화나 드라마를 매일 보았는데 한국에 와서 지난 6년 동안에 드라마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본 드라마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근데 내가 얼마 전에 아주 희귀한 일이 생겼어요.
네네.
저녁에 집에 들어가 피곤하니까 그래서 몸 씻고 자거든요. 몸 씻고 자는데 TV가 이제 지금 켜져 있어요.
음.
근데 우리 집 사람이 열심히 보는 거야. 그래서 나도 옆에 앉아서 피곤하니까 쭉 앉아서 이게 쑥 보는데 보는 순간에 이게 북한 영화인가 하는 영화. 그다음부터 내가 정신을 뻑뻑 차려보는데 그게 아마 80년대에 나온 드라마 같은데 전원일기라는 드라마 보셨어요?
아, 전원일 기억. 네.
전원일기라는 드라마가 나오는데 점점 점점 정신이 또릿해지면서 나한테는 정말 재미나더라고. 근데 그때 그 전원일기에서 나오는 사람들의 대화라든가 그들의 옷차림, 그 여자들이 이제 입은 치마, 그 다음에 집안에서 시아버지와 맏며느리, 그 다음에 시어머니, 이 모든 대화 이 내용이 지금의 북한이에요.
아, 음,
그래서 전원일기가 정말 재미더라고. 그래서 쭉 보면서 북한이 지금 남과 북의 격차가 어느 정도일까, 북한이 어디쯤에 있을까라고 보니까 지금의 북한이 80년대 초 우리 남한이에요.
음,
그런데 이 변화, 북한의 변화를 떠미는 힘이 누구냐? 바로 우리 한국 영화 드라마예요.
네네.
이게 지금 우리 한국은 체감 못하지만요, 최근에 북한에서 엄청난 젊은이들 속에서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변화냐? 지금 북한에서요, 대학들에서 아침에 출근할 때 대학 선생들이 대학 여학생들의 치마가 무릎에서 몇 센치 올라가냐, 이거 대단히 신경 써요. 그러니까 대학생들이, 여자들이 왔다가 대학 거의 다 오면 치마를 이렇게 내려 입고 통과하면 다시 올. 근데 한국 보니까 한국 영화에 이게 있더라고. 아, 옛날에 87, 이게 70년대인가 60년대인가 정문에서 선생들이 이만한 거봉 들고 서 있다가 여학생들 보고 야, 너 이거 치마 안 내려 막 이러면 그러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금 북한에서 길바닥에서도 많이 단속하는 게 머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자님처럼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쭉 이렇게 풀어놓으면 안 돼요. 북한 무조건 머리를 이렇게 해야 되고 몇 센치 이거 길러야 되고, 그 다음에 약간 지금 어떤 게 나타나고 있는가 하면 우리 한국어로 말하면 머리를 노랗게 염색하지 않으니까 완전히 노랗게 염색은 하지 않지만은 약간 갈색형으로 한 애들이 있어요.
네네.
그러면 무조건 주찰대가 길바닥에서 단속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변화가 어디서 일어나느냐? 바로 한국 영화나 드라마를 보고 지금 따라하는 거죠. 그 다음에 최근에 아주 중요한 변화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영국에서 근무하다가 2008년도에 북한에 갔는데 그 전까지, 2008년 전까지는 길거리에 이렇게 커피점이 없었어요. 북한에. 하나도 없었어요. 평양시에. 그런데 지금은 커피점과 차점이 대단히 많이 났거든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은, 그러면 북한 사람들은 돈이 어디서 나서 커피를 사, 커피가 비싸요. 북한도. 뭐 한 이 정도 커피 정도 하려면요, 북한에서도 적어도 미국 달러로 하면 3불 정도는 줘야 돼요. 그럼 북한에서 이 3불 정도 이건 완전히, 완전히 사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커피점이 나와요. 그러면 뭐냐, 이 불법 축제하고 벌어들이는 이 돈을 가지고 부모들이 실제 부정 축제에서 더 번 돈인데 실제 커피 싸서 소비하는 건 뭐냐, 20대 때. 그 커피점도 지금 대단히 많이, 이 모든 문화의 변화를 누가 만들어냈냐, 바로 한류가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네, 좀 의외인 게 의원님 랩도 하시고 그 이처럼 먹방도 하시고 그다음에 MZ 세대 친화적인 의원이라고 강조하시는데 K-팝 부분은 조금 사실 의외 같아요.
네. 아, 나 이제부터 좀 나도 K-팝을 좀 열심히 해가지고 참 아쉬운 거는 제가 국회의원 된 다음에 코로나가 이제 터지면서 노래방도 다 문을 닫았다가 최근에 조금씩 열리는데 이제부터 주말이면 노래방도 좀 열심히 가서 K-팝도 좀 해야 되겠어.
네. 네. 네네. 그럼 혹시 지금 최근에 그 인기 있는 아이돌 중에 르세라핌 들어보셨습니까?
느세라핀 뭐 느세라핀 못 들어봤어요.
르세라핌이요. 아, 그러면 아이브.
못 들어봤어요.
설마 에스파는 모르시지 않겠죠?
예?
에스파요.
제가 아는 건 성가인밖에 없어요.
아니, 그러면 제가 여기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여쭤볼게요.
<laughs>
그럼 태영호 의원의 그 최애라고 하잖아요, 요즘.
예.
최고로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는 하나 하고, 최고로 좋아하는 한국 노래는 무엇? 이렇게 말하면 뭐가 있어요?
제가 제일 최근에 재미나게 본 거는 우영우.
네. 네.
우투더 영투더 우 이거죠.
전원일기가 1등이 아니었습니까?
예?
전원일기가 1등이 아니었어요?
아, 전원일기는 제가 다 못 보고 그날 저녁만 보면서 그리고 제가 제일 재미나게 본 거는 우영우 그 드라마 그건 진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제가 쉬지 않고 다 봤어요.
네네. 아, 네네. 음, 네. 네. 그럼 지금까지 최고의 한국 베스트 노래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한국 최고의 베스트 나만의 제일 좋은 노래 저는 젊은이들은 비록 좋아할지는 모르지만은 그 노래 있잖아요.
나만이요. 네. 네. 네.
내 나이가 어때서 그 노래.
기억나셨습니까? 아, 아.
<laughs> 예, 이게 좀, 이건 말로는 차마 좀 옮기기 힘든데 북한에서 그 노래 들어간 다음에 내 나이가 어때서 하면서 마지막에 뭐 딱 좋은 나이요 앞에는 각자가 자기한테 필요한 걸 앞에다 해요.
네. 네.
뭐요?
한번 불러주세요, 의원님 버전으로.
예?
네네.
뭐 각자 북한에서는 좀 자기한테 필요하게 될 뿐인데 내 나이가 어때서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사랑하긴 딱 좋은 나이 뭐 그러니까 우리 집 사람이 그더니 뭘 사랑한다고 누가 뭐. <laughs>
자, 여러분 우리 태영호 국회의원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아파트 앞에서 여자 남자가 저렇게 키스해 소통하면서 하고요. 저는 강연할 때 이 성이 좋냐 이렇게 제가 물어봤습니다. 근데 저희 아버지가 근데 그때 조정에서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우리나라 군사는 3,000명이 마지막에 이거 하고 통과되겠다고 진짜 6년 북한은요 법에 능백히 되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의원님. 오늘 강남을 당원협의회 당원교육장에 오셨는데요. 바로 옆 지역구인 태영호 의원님 저희가 오늘 촬영하는 게 있는데 옆 지역구 동료로서 태영호 의원님에 대한 응원의 말씀 하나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태영호 의원 화끈합니다. 제가 아주 제일 좋아하는 국회의원이고요. 또 강남 갑을 이렇게 같이 늘 붙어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이제 협력해서 시너지가 많이 나죠. 네. 그래도 저한테 갑질은 안 합니다. <laughs> 그리고 태영호 의원이 그 외교통일위원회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제 외교 문제, 또 남북관계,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아주 해박한 지식과 또 현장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생각을 국민들이 아주 알아듣기 쉽게 그 질문을 해서 그 정부와 또 우리 국회가 같이 이렇게 그 외교 안보 정책을 위해서 생산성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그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저는 정말 존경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태영호 의원께서 더욱더 이런 그 외교 안보 분야에 남북 통일 분야에서 이제 우리 국가를 대표하는 이제 그러한 그 역할을 많이 해주시고 또 의원 외교를 통해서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더욱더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앞장서서 하실 걸로 기대를 합니다. 우리 태영호 의원님, 요즘에 좀 어깨를 다치셔가지고 불편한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당원교육협의회에 나와서 아주 명강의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축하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태영호 의원 화이팅!
박진 파이팅!
있어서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파이팅! 빨리 회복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의원님 오늘 저희가 오전 10시쯤부터 해서 지금 몇 시간째죠?
예,
하루 종일 의원님과 동행해서 함께하고 있는데요.
예,
저희 그 사이 북한 음식 먹방도 했고 <laughs> 당원 교육도 같이 오고 점심도 같이 하고 정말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예.
오늘 뉴스핌 저희 정치이너뷰 함께한 시간 혹시 어떠셨을까요?
아, 저는 앞으로 저 뉴스핌에서 우리 저 대한민국의 더 밝은 미래, 또 우리 정치를 또 더 한 계단 그런 진전시키는데 이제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면서 더 훌륭한 정치 문화를 만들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북한 출신 국회의원으로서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숙원 사업인 한반도 통일을 위해서 잠시도 멈추지 않고 쉼 없이 끝까지 달려서 저희 생애에 꼭 우리 한반도 통일 이 숙원을 이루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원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잠깐! 주식이 어렵다고? 하루 10분, 감을 보면 성공 투자에 감이 잡힌다. 투자 정보가 한눈에! 감을 통해 해외 주식의 감을 잡아보세요.